먼저 어제 저녁에 문재인 대통령과 트럼프 어, 대통령 간의 전화통화 회담이 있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한, 한 말씀 언급하겠습니다. 어제 어, 두 정상이, 양 정상이 전화통화를 갖고 어, 북한의 비핵화 조치를 견인하기 위한 상응 조치로서 한국의 역할을 어, 활용해달라면서 어, 남북 경협 사업까지 트럼프 대통령이 요구하면 그 역할을 떠맡을 각오가 돼 있고 그것이 미국의 부담을 덜어줄 수 있는 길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어, 그 미북 정상회담이 개최되기도 전에 북한의 어떠한 비핵화 조치가 필요한가, 이런 부분에 대한 언급도 없이 금강산 관광, 개성공단 재개 등 제재 완화의 선물 보따리를 김정은 위원장에게 안겨달라고 트럼프 대통령에게 요청한 것이나 다름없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국민 세금을 주머니 속, 주머니 속 쌈짓돈으로 생각하는 모습은 새롭지도 않지만 결국 대한민국이 핵을 이고 사는 가짜 평화를 부추기고 미북 정상회담을 북한을 위한 어, 그러한 회담으로 만들려고 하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서 심한 우려를 표시합니다. 어, 이 북핵 폐기 협상에 앞서서 한반도 안보를 어, 제쳐두고 어, 일종의 이 아메리카 퍼스트의 트럼프 대통령에게 한미 동맹에 입각한 안보를 먼저 강조했어야 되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입니다. 어, 문재인 대통령에게 촉구합니다. 성급한 남북 경협보다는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를 먼저 말씀하시는 것이 맞았을 것이다. 그래서 앞으로 트럼프 대통령과 미국 측에 이러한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에 대한 어떤 로드맵을 갖고 있는지에 대해서 어, 말씀하시고 이 부분에 대해서 촉구해 줄 것을 다시 한번 어, 말씀드립니다. 성급한 경협보다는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가 먼저입니다. 어, 그 문재인판, 문재인판 블랙리스트의 실체가 점점 밝혀지고 있습니다. 환경부 블랙리스트가 청와대에 보고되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환경부 장관이 인사권은 본인에게 없다고 하던 말을 모두 기억하실 겁니다. 이런 말과 청와대에 보고되었다는 것을 종합해 보면 결국 청와대 단순 보고가 아니라 청와대의 지시에 의한 블랙리스트라는 것이 넉넉히 추단됩니다.
어, 문재인 대통령은 예전에 대선 후보 시절에 블랙리스트는 민주주의 근간을 어, 유린한 국가폭력이다 이렇게 규정했었습니다. 그런데 결국 지금 하나하나씩 진실이 밝혀지고 있는 문재인판 블랙리스트는 어, 이 김태우 수사관의 말에 의하면 삼백삼십 개 기관에 육백육십여 명에 이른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그 규모 면에서나 그 정도 면에서 어, 소위 이전 정권의 어, 블랙리스트보다 훨씬 그 급이 다른 어, 초대형 어, 블랙리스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제 검찰이 더욱 속도를 내서 전광석화와 같이 수사해 줄 것을 촉구합니다. 만약 검찰이 머뭇댄다면 어, 우리는 국회에서 이미 제출한 특검법을 통과시키는데 더욱 어, 매진할 것이람을, 할 것임을 밝힙니다. 김경수 구하기에 어, 헌법도 없고 어, 김경수 구하기에 나선 여당의 모습은 헌법도 없고 대한민국도 없는 모습입니다. 대한민국의 근간인 법치주의, 삼권 분립 등을 송두리째 부정하면서 김경수 구하기에 집권당 당대표부터 나서서 어, 집권당 당대표의 진두지휘하에서 어, 정말 올인하고 있습니다. 결국 김경수 구하기의 김경수는 깃털이 아닌가 하는 의심을, 합리적 의심을 가능케 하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김경수 드루킹 사건의 최대 수혜자인 어, 몸통을 보호하기 위해서 어, 소위 난리법석, 야단법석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김경수 특검은 기억하다시피 유일하게 기간이 연장되지 않은 특검이었습니다. 한마디로 반쪽 특검이라고 생각됩니다. 온쪽 특검을 위해서 어, 이 자유한국당은 이 김경수 특검의 온쪽 특검을 위해서 어, 다시 한번 특검을 추진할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